매주 월요일 시국기도회에 함께해 주시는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어떤 대통령을 원할까요? 어떤 대통령을 원할까요? 전라도 말에, 제가 쓰는 말에 방안퉁수라는 말이 있습니다. 방에서만 퉁수를 부는 찌질한 놈 보고 방안퉁수라고 합니다. 밖에만 나가면 아무것도 못하는, 가족을 걱정시키는, 아빠가 있는데 아빠가 밖에 나가면 가족들이 걱정합니다. 엄마도 나가면 가족들이 걱정합니다. 그런데 엄마 아빠라 뭐라고를 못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차라리 엄마 아빠면 편합니다. 대통령이라면, 우리가 원하는 대통령은 전쟁과 분열을 일으키는 대통령입니까? 나라를 팔아먹는 대통령입니까? 국민이 마치 물이나 불 옆에 놀고 있는 어린 아이처럼 걱정해야 되는 대통령입니까? 대한민국을 한없이 부끄럽게 만드는 대통령입니까? 그럼 외쳐야지요. 윤석열은 퇴진하라! 윤석열은 퇴진하라! 윤석열은 퇴진하라! 퇴진하라! 국민의 소리를 듣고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대통령, 예수님을 닮아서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그 측은한 마음이 있는 대통령, 국민을 성심껏 돌보고 자신의 과오를 부끄럽게 여기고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고 거짓말하지 않고 자신의 책임을 인정하고 양심이 깨끗한 대통령, 이런 대통령을 원합니다. 그래서 외칩니다. 윤석열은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윤석열은
퇴진하라! 퇴진하라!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윤석열에게 자신의 무능하고 무식하고 무책임한 것을 깨닫고 스스로 내려올 수 있는 용기를 주시라고 하느님께 기도합시다. 동시에 우리에게 지치지 않고 끈질기게 퇴진을 외치라고 서로 연대하고 서로 행동하는 힘을 주시라고 매일 밤 9시에 여러분 하는 기도에 주권 회복과 민주주의 회복, 그리고 한반도의 평화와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주복영 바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멀리서 또 가까이서 오신 교우 여러분, 시민 여러분, 도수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국기도회를 준비해 주신 수원교구 신부님들, 그리고 본당 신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주례해 주신 최재철 신부님, 강론해 주신 김영중 신부님, 사회 맡아주신 최종관 신부님, 그리고 여러 공연해 주신 풍물패 그리고 또 노래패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천주교 정의구현 전국사제단의 시국기도회는 다음 주 월요일에도 이어집니다. 다음 주 월요일은 광주에서 있습니다. 여기 경기도 광주가 아니라 전라도 광주에서 있습니다. 5월달은 5월 1일입니다. 노동자 요새 메이데이이면서 그날 5.18 민중항쟁의 상징이고 가슴 아픈 역사가 새겨진 5.18 광장에서 있습니다. 5월은 생각만 하면 가슴을 저미게 만듭니다. 눈물도 나게 만듭니다. 빨간색을 입고 그 도청 앞에 또 금남로에 뿌려졌던 그 피를 생각하는 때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고 혹시 오실 수 없다면 유튜브로 함께 해주시고 오실 수 있다면 많이 오셔서 5.18 때 있었던 이야기들, 또 5.18 민주항쟁을 통해서 이루어진 그 민주를 다시 쟁취하는 그 날이 빨리 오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 5.18 민주광장에서 있는 원래 우리 월요일 시국기도회에 많은 분들 함께 해주시고 또 함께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광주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